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사극에 보면 임금의 명령을 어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명이다 그러면 사약까지 그냥 받아서 먹잖아요. 거역할 수 없는 걸 우리는 어명이라 그래요. 근데 어명보다 훨씬 더 큰, 어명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명령은 신명이에요. 하늘의 명령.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명령이라는 것. 도무지 어길 수 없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지상 명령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대위임 명령이라고도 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에게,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위임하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사명을 여러분에게 위임하셨다고 그래서 대위임 명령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우리의 삶의 목적과 가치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럼 그 명령이 뭐냐? 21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안을 먼저 주시고 회복을 먼저 주시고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는 명령이 뭐냐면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이 말은 뭐예요? 주님도 이 땅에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 사명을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그 위대한 사명을 내가 너희들에게 맡긴다. 그러면서 나도 너희에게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세상 가운데 보낸다. 이게 위임 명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세상 가운데 파송된 분인 것을 믿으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의 세상 가운데 누구를 대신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파송된 사절이다, 대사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와라. 죄인들도 내게 오고 가난한 자도 내게 오고 목마른 자도 내게 오라. 주님의 초청으로부터 시작됐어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초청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구원으로 불러주시고요, 은혜로 불러주셨고요, 또 생명으로 불러주셨어요. 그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해요.
여러분이 가야 할 곳으로 파송하면서 내가 너희를 보낸다. 내가 너희를 파송한다 라고 얘기해요. 이걸 우리는 사명이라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제자 만드셨으면 그 제자를 사도라는 뜻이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보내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을 보면 나도라는 말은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은 제자들을 말하면서 오늘 이 땅의 교회, 이 땅의 모든 성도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구원받고 생명을 얻은 분들이라면 여러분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생명 얻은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의 생명이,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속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내가 너를 세상에 보내고 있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누가복음 19장 10절 보니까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죄와 사망으로 인해서 잃어버린 사람들을 하나님이 건져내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마가복음 1장 38절을 보니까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전도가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것, 그게 전도예요. 그게 바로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일이 바로 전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분명히 예수님의 사명을 선언하고 계신 걸 보게 됩니다. 그걸 사명 선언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첫 번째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선포하신 게 뭐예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이르렀다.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승천하시 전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모든 복음서의 마지막 끝은 이렇게 맺고 있어요. 잘 보세요. 마태복음 28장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너희는 가라 하고 파송하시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일, 구원하는 일을 내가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마쳤어요. 마가복음의 결론도 마가복음 16장 15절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걸 마무리하고 있어요. 또 누가복음 결론도 누가복음 24장 44절 보니까 또 그의 이름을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을 기록하였으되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자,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하고 결론을 맺고 그 누가복음이 사도행전과 딱 연결되는 거죠. 똑같은 기록자니까 누가복음은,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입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증인된 삶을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펼쳐나가고 있는지, 주님의 생명과 주님의 복음을 맡은 자들이 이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지를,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보여주는 게 사도행전이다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복음서의 마지막은 바로 이렇게 증인으로 끝나고 있다. 요한복음 결론, 오늘 21절 보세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리고 이 마지막 결론을 끝난 다음에 주님이 그 제자들을 갈릴리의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직접 다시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 요한복음 마지막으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모든 복음서의 결론은 뭐라고요? 파송으로 끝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복음의 증인으로 삼았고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그 사명을 받은 자들로 끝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명은 뭐가 되겠어요? 오늘 그 복음을 받은 자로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디모데 후서 4장 1절 보십시다. 디모데 후서 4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자, 이걸 좀 요약하면요, 하나님 앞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너희들에게 명령한다. 지금 그냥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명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 명령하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 명령이 뭐예요? 너희들에게 엄히 명하는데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 증거하는 일을 항상 힘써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복음 증거고요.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도 복음 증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 있든지 항상 힘써야 되는 건 돈 버는 일이 아니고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가 아니고요. 그거를 통해서도 뭐 하라는 거예요? 복음 증거하는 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을 힘써야 된다 하는 거예요. 천사 중에 한 천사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늘에 이제 다시 오신 것을 이제 만나고는 그 천사가 예수님께 물었대요. 세상에 시작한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복음을 증거하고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시는 일을 이 주님이 이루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승천하심으로 그 계획이 끝난 것 같아 보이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 계획이 이루어질 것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 주저하지 않고 나는 사도들의 손에 그 일을 맡겼다 라고 얘기했대요. 나는 사도들의 그 일을 맡겼다. 교회에게 맡겼다는 말이죠. 다른 천사가 물었어요. 만약 그들이 실패라도 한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망설이지 않고 나에게 다른 계획은 없다. 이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것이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역사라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았지만 누가 만들어냈지만 그만큼 주님의 복음 증거하시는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사명이고 우리가 삶의 가치와 목적으로 삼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는 말은 이 보낸다라는 헬라어에서 사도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보낸다라는 단어의 라틴어에서부터 영어의 미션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보내셨어요. 주님이 여러분 모두를 파송하셨다고요. 난 그런 적이 없는데요. 난 받은 적이 없는데 왜 보내셨다고 그러는? 주님이 여러분을 보내셨다니까. 여러분이 구원받고 여러분이 생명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미 다 그 사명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내심을 받은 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은 우리가 더 쉽게 말하면 선교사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다 선교사예요. 뭐 여러분들이 아프리카나 저기 남미나 그런 곳으로 가지 않고 아마존 같은 데 가지 않아도 여러분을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만 선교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선교사라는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은 가정으로 보내신 선교사고요. 직장으로 보내신 선교사고요. 아틀란타로 보내신 선교사다. 나만 모르는 거예요. 주님은 보냈다고 그러는데 난 그런 적이 없는데요 라고 이렇게 우리는 발뺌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전도사나 목사나 선교사만 하나님 부르시고 파송한 자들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다 선교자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주님의 대사요, 주님의 편지요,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주님의 향기요, 주님의 선교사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선교사다.
나는 선교사다.
갑자기 확 부담스러워지십니까? 다시 한번요. 나는 선교사다.
나는 선교사다.
여러분은 어디로 보내시며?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직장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20세기 독일의 신학자인 에밀 브루너라고 하는 신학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불은 타오르기 위해 존재하고, 불이 존재하는 건 타기 위해 존재하듯이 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존재한다. 이걸 또 쉽게 말하면요, 여러분들은 이 땅에 왜 존재하느냐? 아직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아직 사명 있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여러분이 생명을 이 땅에 보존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오늘이라도 여러분을 아프리카로 보내시진 않을 것 같아요. 아프리카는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니고요. 준비된 자를 보내지, 여러분 보내면 어떡하겠어요? 준비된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그 말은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여러분들이 보내시는 곳은 각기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공동체가 되든지 복음을 전하지 않는 화석화된 얼어붙은 죽은 생명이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복음의 생명을 가진, 복음의 사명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사명과 거리가 먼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든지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왜 우리는 가야 할까요? 선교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요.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데서부터 나타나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마음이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 아는데, 진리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예수를 온전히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중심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있는 교회를 향한, 성도들을 향한 가장 큰 소원. 여러분이 부자 되고 성공하고 이 세상에서 뭐 잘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 아니고요. 오늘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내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소원을 이뤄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슴에 있는 사람들은 선교사고 그리스도가 없는 가슴은 선교지다. 자, 교회에 와 있지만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 선교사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 마음이 선교지라는 말이에요. 다른 데가 선교지 아니에요. 거기가 땅끝이라는 거예요. 땅끝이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이 땅끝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의 가정이 땅끝이 될 수 있어요. 바로 주님의 생명 복음이 없는 곳이 땅끝이라는 거예요. 바로 사랑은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이라는 거, 사랑의 반대말은 바로 무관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 무관심함으로 보고 있다면 여러분은 사랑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 기독교사에 보게 되면 한국의 복음을 전했던 수많은 선교사들, 유명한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이름 모를 선교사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토마스 선교사로부터 시작해서 알렌, 아펜젤러, 윌리엄 홀 부부, 언더우드 부부, 이런 분들 워낙 유명하죠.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죠. 셀 수 없는 수많은 선교사들의 눈물과 땀과 피를 흘려서 조선이라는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고 그 복음의 씨앗이 자라서 우리 모두가 다 열매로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선교사들의 눈물과 땀과 피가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 생명을 얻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믿음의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복음의 생명력을 가진다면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구세군을 만들었던 구세군 창시자 윌리엄 부스라는 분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그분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희망은 미술에 있습니다. 예술에 있고요. 어떤 사람의 희망은 명예에 있고 성공에 있고요. 어떤 사람의 희망은 황금, 물질에 있어요. 그런데 나의 큰 소망은 바로 사람에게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세군을 창설했다는 말이죠. 영국의 수상을 4번이나 역임했던 윌리엄 그레스턴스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한 젊은이가 찾아와 한 젊은이가 물었어요. 인간의 가슴속에 깊이 박혀있는 이 슬픔, 낙심 이런 것들을 확실히 치료할 수는 없습니까? 그랬더니 이 글래스턴이라는 사람이 고민하지 않고 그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 땅에 무너져가는 가정을 치료하는 방법, 이 땅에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내는 방법, 이 땅에 우울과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위대한 방법은 바로 복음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복음이 온전히 심겨지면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지고요, 어둠에서부터 빛 가운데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게 사도행전 26장 18절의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26장 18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라. <clears throat> 자, 보세요. 복음이 증거하는 뭐예요? 어두운 눈이 열려요. 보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된다고요. 그리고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부터 사망이잖아요. 사단의 권세에 결박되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이 말은 뭐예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다는 말이에요. 영적으로 죽은 생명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위대한 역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죄사함과 나를 죄사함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우리 교회를 말하는 교회 가운데서 기업, 하늘의 기업을 받은 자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증거하는 게 이만큼 위대한 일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이만큼 크고 대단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119 911들이 가서 죽어가는 사람 살려내잖아요. 얼마나 위대한, 얼마나 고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보다 더 고귀한 일은요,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에요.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죽은 사람, 영적으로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위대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온 천하로 가야 돼요. 만민에게로 가야 돼요. 모든 지역, 모든 사람에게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 삶의 여건이 있기 때문에 다 가지 못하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여러분이 부르신 그 자리로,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일터로, 세상으로 나가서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내는 것. 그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일 것이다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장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다음 보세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건 공간적인 거리라고 할 수도 있지만 공간적인 거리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거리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러분이 있는 그곳, 여러분이 사랑하는 곳, 여러분이 존재해 있는 그곳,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일 수 있어요. 거기로부터 출발하라는 거예요. 땅끝은 어디예요? 내가 전혀 상관없는, 나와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들, 여러분의 마음에 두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녀가 있든지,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형제들이 있다면 그곳이 땅끝인 거예요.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곳, 그곳으로 가서 뭐 하라고요? 복음을 증거해라. 많은 사람들의 오해가 있어요. 자꾸 땅끝으로 가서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뭔가 단기 선교로 가야 되고, 뭔가 아프리카로 아마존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뭐 그래야 뭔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거기서부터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시작하라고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예루살렘 어디? 여러분들이 두 발이 디뎌 있는 곳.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부터 복음의 증거로 살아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걸 좀 뒤집으면요. 자꾸 우리 땅끝으로 가려는 사람들의 땅끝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예루살렘 별로 관심을 안 갖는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예루살렘은 누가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곳에 여러분들을 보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자꾸 땅끝 바라보지 마시고 저 사마리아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이 미워하는 그런 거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예루살렘부터 바라보시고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죽어가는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에 죽어가는 형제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요. 그들을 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품어내고요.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런 제자들을 보내면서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하나 해주셔요. 자, 마태복음 10장 16절 보세요. 우리 가야 될 곳이 어딘지를 한번 보여주시는데, 주님이 제자들을 파송하는, 제자 파송하는 장이 마태복음 10장이에요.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자고요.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0장 16절 다 같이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여러분들은 양이에요. 맞죠? 아직도 교회에서 이리가 되신 분들은 없죠? 아직 여러분 다 양이 되셨죠? 그 양들을 어디로 보낸다고요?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신다. 자, 그 양들을 이리떼로 가운데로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잡혀먹어요. 잡혀먹어요. 양들이 이리떼를 이길 수가 없죠. 두 가지 이유. 하나는 잡혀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나 왜 나만 밥처럼 나를 자꾸 삼키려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만 여러분의 가정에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으니까 잡혀 잡수세요. 예? 여러분 먹으려고 하면 그냥 죽었다 하고 사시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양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양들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방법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살면 백전백패예요. 다 져요. 이리를 이길 수 없어요. 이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목자를 의지하며 목자를 붙들고 날마다 주님의 목자를 의지하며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이리떼가 득실득실거리는 여러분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 붙들고 살라라는 말이에요.
아멘. 아멘.
너희 힘으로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약속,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제자들을 보내면서 양들을 이리떼로 보내면서 그냥 보내지 않고 놀라운 약속을 주셔요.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믿습니까?
아멘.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면서 그냥 이 양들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목자 되셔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더라.
아멘.
목자의 음성을 따르고 목자의 보호함을 갖고 살아가면 이리떼가 아무리 득실거리다 할지라도 잡혀먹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주님의 그 큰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고요.
아멘.
우리는 어리석지만 주님은 지혜롭고요. 우리는 무능하지만 주님은 능력 있기에 그 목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에 제자들이 복음을 들고 와서 막 증거하잖아요. 복음을 증거하는 곳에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를 이렇게 표현해요. 마가복음 16장 20절. 마가복음 16장 20절 다 같이 시작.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자, 이 말은 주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는 곳에 놀라운 표적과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어요. 죽어가는 사람들이 살아나고요. 어둠 가운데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고요. 사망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구원받은 놀라운 역사가 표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양들이 가는 곳에 목자가 앞서서 가셔서 모든 것을 이뤄내시는. 그러면서 주님이 하나님이 다 하시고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니들이 수고했어. 니들이 참 잘했어. 니들이 입술을 벌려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됐어. 모든 상은 하나님, 모든 영광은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 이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도 너희를 너희 가정으로 보냈다. 나도 너희를 애틀란타로 보냈다. 나도 너희를 너희 직장으로 보냈으니까 너희가 그 선교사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데 너희 힘으로, 너희의 능력, 너희의 방법으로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고, 특별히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 친히 함께 하시기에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을 의지하며 오늘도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복음의 사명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 우리를 보내사오니 우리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복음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는 주님의 참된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생명을 주시고 하늘의 권세와 기업을 주시고 우리를 세상 한복판으로 보내십니다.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며 내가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기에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며 염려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 높임을 받으시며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드러나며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크심이 드러나는 복된 통로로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